사장님, 일반인들이 특히 조심해야 되는 경우와 절대 사면 안 되는 중고차는 어떤 게 있을까요?
특히 조심해야 되는 경우 첫 번째는 성능 기록부 없는 차는 절대 사면 안 됩니다. 침수 이력이 있거나 전손되었던 차량일 가능성이 있고 차에 이상이 없다면 성능 기록부를 공개하지 않을 리 없고 중고차 시장에서는 의무적으로 고지해야 합니다. 물론 개인 간의 매매는 고지 의무가 없으니 더욱더 조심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세상에 비싸고 안 좋은 차는 있지만 싸고 좋은 차는 없습니다. 주행거리도 많지 않고 사고 이력도 없는데 시세 대비 너무 싸다면 더욱더 의심해야 합니다. 허위 매물이 아니더라도 차량에 여러가지 문제가 있어 빨리 정리하고 싶은 마음에 시세 대비 상당히 싸게 판매하는 것일 수도 있고, 매매를 서두르는 경우에는 3자 사기일 수도 있습니다. 조금 더 싸게 사려다가 더 안 좋은 중고차를 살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는 1, 2년 사이에 실제 소유주가 서너 번 바뀐 경우처럼 짧은 기간 안에 명의 변경이 많은 것은 차에 문제가 있거나 만족스럽지 못해 다시 중고차 매물로 나오는 경우와 같이 누가 봐도 문제차일 수 있습니다. 특히 조심해야 되는 중고차는 세타2 GDI 엔진 고질병이 있는 차이며 엔진 수리가 된 차를 추천드립니다. GDI 엔진은 scuffing이라고 피스톤이 실린더 벽을 때리면서 실린더 블록이 망가지고 새 걸로 교체해야 되는 최악의 상황으로 엔진이 어느 순간 한 번에 죽을 수도 있는 심각한 문제의 차입니다. 그리고 DCT 미션이 장착된 차들은 빠른 마모로 고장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수리비가 비싸므로 어차피 10만 킬로 전후에 교체한다는 마음으로 타고 다니면 마음 편히 탈 수 있습니다. 시간과 돈 낭비 후회할 일 없게 중고차 살 때 특히 잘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절대 사면 안 되는 차와 고장률이 높은 차를 댓글에 남겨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운수가 좋다, 일진이 좋다.